수술 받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한 두세 달째 됐을 때 오셨는데 본인 요즘 수영장 갈 맛 난다고.
여유증 상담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하시면서 이게 연령이랑 상관없이 고민 같은 거 들으신 것 중에 있으신 게?
환자분들이 각자 이것 때문에 고민과 스트레스가 있으셨는데 두 달째 경과 봤을 때 아 너무 좋고 뭐 옷을 입어도 다르고 자신감도 더 좋아지고 이렇게 이제 밝은 얼굴로 오시면은 어쨌든 무조건 좋죠. 근데 그 중에서도 유독 기억이 남는 분은 오히려 오십 대 분이셨는데요. 호주에서 오셔가지고 수술 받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한 두세 달째 됐을 때 오셨는데 본인 요즘 수영장 갈 맛 난다고 예, 그러면서 본인 직원들한테도 전부 다 너 이거 여유증이야 빨리 가라고 한국 잘한다고 아내분이 매우 좋아하신다고 합니다.
어.
음. 두 번째는 놀림받는다. 뭐 그리고 실제로 미성년자도 저는 한 적이 있는데 저 진-, 정말 미성년자는 수술 안 하려고 하는데요. 학교 폭력에 이제 연루가 되거나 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부모님하고 긴 상의 끝에 수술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 친구가 더 이상 그런 놀림이 없었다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건 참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
방금 전에 얘기하신 것처럼 그 십 대는 이제 원장님 좀 수술을 꺼려 하신다라고 하셨는데 최대한 다이어트 하면서 십 대들은 기다리는 것이 맞다라고 보시는 편인가요?
네네. 사실 십 대는 그냥 다이어트도 아니고요. 일단 그냥 기다려보는 게 맞습니다. 이게 아직 몸이 변하고 있는 과정이고 이게 이제 최종적으로 성인이 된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수술을 했을 때 지금 당장은 좀 보기 좋을 수는 있겠으나 뒤에 또 몸이 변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모양하고는 약간 왜곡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아주 큰 이유, 이 친구의 일상생활을 갖다가 지장을 줄 만한 그런 이유가 있어서 일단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성인이 될 때까지는 기다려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많은 부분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레아트 성형외과 원장 문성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